예, 안녕하십니까. 이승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대용 삼십오 기 박동신 기자입니다. 이승엽 해설위원께서 오늘은 야구가 아니라 금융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예, 오늘은 보이스피싱을 예방하는 간단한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방법인가요?
예, 요즘 보이스피싱이 시중은행 어플을 사칭한 가짜은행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피해자 핸드폰에 설치를 시키고 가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사기를 치고 있는 방법을 들어보셨습니까?
네, 이렇게 정교해지는 보이스피싱 수법에 대응하기 위해서 신한은행에서 특별한 기능을 하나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어떤 기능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예, 먼저 신한은행 쏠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메뉴에 보시면은 인증보안센터가 있습니다. 여기 가보시면은 피싱 방지 보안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본인만의 문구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진짜 신한은행 어플과 가짜 신한은행 어플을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